이번 태국 여행 시작이 좋아. 왜냐면 아무도 없어. 다 내 거야. 아, 너무 좋아. 엘리야야. 영어 이름이 아니고 한국 이름이 엘리야야. 김엘리야. 야, 우리 장모님을 이렇게 태국에서 만나네. 어? 화장 안 했다고 얼굴 못 나오겠대. 너무 못생겼다고. <laughs> 이제 사람들이 태국 방콕 오면 택시를 타거든. 아, 아니야. Train 타야 돼, train. 여기가 지금 수완나품이지? 그럼 여기서 마카산 여기까지 가면 돼. 마카산. 택시 타면은 비싸기만 하고 덤탱이 씌우고, 근데 전철은 싸고 빠르고, 어? 얼마나 좋아. 아무튼 이렇게 마카산까지 오잖아. 그럼 여기부터는 그냥 자기가 가고 싶은 역 아무데나 가면 돼. 근데 환승 구간이 좀 멀긴 하거든. 아, 괜찮아. 우리가 가는 곳이 스쿰빗이라는 곳인데 있잖아. 마카산에서 딱 한 정거장이야. 딱 한 정거장. 태국 방콕은 택시 타는 거 아니야? Train 타는 거야? 우리가 왜 택시 타면 안 돼요?
교통체증이 심하니까.
<laughs> 아, 나의 고향 카.
이름 누굴로 했어?
체크인을 하고 먼저 호텔에 짐 떨궈주고 내 호텔은 다른 곳이야.
똑같다. 그때 거기. 우리 그때 먹었.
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 이따 봅시다. 내가 아까 비행기서부터 그랬지. 뭔가 시작이 좋다고. 아, 룸 업그레이드 받았으니까 카. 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 씻고 왔거든. 아, 겁나 좋으니까. 아, Morning ค่ะ.
모니카.
Morning ค่ะ. 오, 우리 오늘 어디 가요 ค่ะ?
어디 가지?
안 정했어요?
어디 가지? 노계회?
아, 난 정한 줄 알았지?
어디 갈까?
아, 그러면은 내가 앱 하나 봐놓은 게 있는데 오늘 그거 써서 가면 되겠네.
무슨 애?
그 무슨 여행하는 앱이에요.
이름이 뭐야?
괜찮더라고. 트리플이라고. 그거 한번 써보면 되겠다 오늘.
아야.
이거 다운받아 이거. 응, 시작하게 해봐요. 가입. 아유, 줄리님 어디로 떠나실 거야? <laughs>
방콕.
그래서 방콕 들어가봐요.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저거 들어가봐요. 저거 가이드. 여기에 그 120개 도시 가이드가 다 들어있다고. 무료로. 그 보면은 막 책 같은 거 들고 다니고 뭐하러 그러냐고. 이거 자체가 책인데 이 앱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축제, 호텔.
그리고 이게 또 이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돼가지고 그때그때 올라온다고.
여기 보면 정보, 관광, 맛집 다 있네.
다 있어. 없는 게 없어. 이거 이 앱 자체가 그냥 가이드북이야 이게.
이거 봐. 비주얼 카페 베스트. 우리 여기 가자. 비주얼 카페 베스트.
아? <laughs> 그놈의 카페 진짜. 자, 일단 우리가 계획이 없으니까 일정을 짜보자고. 일정 들어가 봐요. 3박 4일. 됐지? 아니, 우리가 이거를 한국에서 미리 알고 왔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호텔 예약도 했지. 어?
그렇네. 몰랐네.
진짜. 3박 4일 짜는 건데 그냥 일단 오늘은 오늘 것만 짜보자고. 오늘 것만. Day 1 들어가서 장소 추가 누르고. 오늘 어디 가기로 했지?
시암스퀘어.
아, 오늘 쇼핑하기로 했지? 그러면 시암스퀘어,
고 마분콩.
마분콩.
시암 파라곤. 얘네 다 붙어 있으니까. 선택 완료. 차라.
아, 이렇게 가라고. 첫 번째 이거 갔다가 두 번째 이거 갔다가 세 번째 이거 갔다가 이렇게 가라고.
이 거리가 다 나온다.
거리 다 나오네.
메모 추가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에 쇼핑.
<laughs> 이렇게 하고. 아, 이거를 나한테 보내줘봐요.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면은 이 일정 똑같은 게 나한테 보내지거든. 보냈죠?
네.
보내면 나한테 이렇게 떠. 내가 이걸 누르면은 똑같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진짜?
어? 기가 막혀. 내가 매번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내 거 보면 되는 거야.
여기 메모까지 다 있다.
그때부터는. 아, 일단 배고프니까 맛집부터 가봐. 맛집부터.
배 너무 고파.
장난 아니니까 지금.
맛집 보자.
맛집 보자.
여기.
아, 내가 볼 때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리뷰를 사람들이 쓰니까 믿을만하네. 응? 이거 원래 무슨 광고성 그런 거 많거든 보면은. 이거 진짜 맛있나 봐.
맛있나 봐.
여기 갈래? 아니, 이게 내가 지금 잠깐 써보니까 좋은 게 뭐냐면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일정, 날씨, 봐봐, 명소 베스트, 맛집.
그러니까.
봐봐, 우리 카오산 로드 가기로 했잖아.
이거 재밌네 이거.
이렇게.
짠내 투어.
어디 있어?
짠내 투어.
<laughs> 브런치 즐기기 어때?
<laughs>
봐, 카오산 로드 탐방, 추천시장 베스트 5, 짜뚜짝.
추천시장, 와.
우리 짜뚜짝은 못 가겠다, 주말이라. 그래가지고 누들 맛집 리스트.
그러니까. 이거 가야겠네. 어우, 대박이다 이거.
무비자,
어, 2시간 느림, 바트, 전, 태국어?
2시간 느림, 바트, 220V. 220V인가 여기가? 아, 여기 220V였구나. 110V가 아니고.
음, 한국어 그대로.
어? 110V 되는데 호주 거?
다 맞나 보다.
그럼 다 맞나봐. 호주 것도 되고 한국 것도 되고.
음, 이거 봐. 기초여행 정보.
이게 되게 좋은 게 원래 이게 한국에서 이 앱을 켰으면은 여기에 기내용 가이드 다운로드가 나오는데 우리는 이미 방콕이기 때문에 그게 안 나오나 봐. 그래서 원래 비행기 안에서 볼 수 있거든 이거를.
음,
와이파이가 안 돼도.
인터넷 없이?
인터넷 없이.
어,
왜냐면 이게 기내용 가이드 여기서 다운받아서 보면 되니까.
그게 제일 좋다. 그게 진짜 좋다.
비행기 안에서. 이걸 진작 다운받았어야 돼.
그렇네, 몰랐네.
진짜 카.
카.
밥 먹으러 가자 카. 아니 엉덩이 뭐야 그게? <laughs> 아까 그거 앱에서 4층이랬나?
4층.
4층 맞아, 4층.
응.
맛있겠다. 아주
<laughs> 엄청 배고프니까.
엄청 배고프니까.
됐어.
여기 있네.
선망꿍이랑
한망꿍, 그 다음에 푸팟퐁커리랑 쏨땀이랑.
쏨땀이랑
이야. 카.
알로이.
<laughs>
얘는 살이 발라져 있잖아요. 이건 느어라고 해. 그러니까 푸팟퐁커리 느어.
알로이.
너무 맛있어.
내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이거.
나 이거 처음 먹어.
망고 푸빠라.
너무 맛있어.
나도 안 먹어봤어.
맛있다. 맛있죠? 상큼함.
오, 맛있겠다 이거.
아,
알로이.
핑카.
이제 쇼핑카. 트리플 맛집 알로이 카.
알로이 카.
우리는 이제 BTS 스카이라인을 타고 시암에 갈 거야. BTS 뭐겠니? 방탄소년단. Fake love, fake love. <laughs> BTS 화이팅.
아미 파이팅.
너무 더워 카. BTS 덕분에 잘 왔어 카. 모든 게 궁금해. How's your day? <laughs> Tell me, tell me, tell me, oh tell me, tell me, tell me. 킹카, 사와디카. 여자들은 하여간 이놈의 속옷 쇼핑 진짜. 어? 뭐야 이건 또.
A컵을 C컵으로 만들어준다는?
아, 또 뽕. 야, 이런 저씨 뽕쟁이 뻥쟁이들 이거 씨, 저씨.
이게 없어서 못 사.
<laughs> 없어 못 사?
한국에서 없어서 못 산다니까.
못 사겠지. 이런 뽕쟁이 뻥쟁이들 이거 저씨. 어우, 장난 아니네 이거. 어? 아, 이 구라쟁이들 이거 다.
6cm.
아, 인정한다. No money, no honey. 똑같아. No 뽕, no honey. <laughs> 아, 난 뻥쟁이들 쇼핑하게 하고 좀 앉아있어야겠다. 아, 힘들어. 이거 얼마어치?
우리 지금 이것만 40만 원어치 산 것 같아.
이 뻥만 40만원치 샀어? 아, 나 이 뻥쟁이들 진짜 씨.
수영하러 가야 돼. 아, 그래? 수영하러 가자.
아, 나 수영복도 안 가져왔는데. 아, 그냥 다음에 해야겠다 그냥. 이야. 우와. 장난 아닌데 여기? 차가워 안 차가워?
안 차가워.
안 차가워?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좋겠다. 수영하고 싶다. 아, 수영복 안 챙겨가지고. 아, 그렇게 좋아? <laughs> 아, 자고 싶다. 마사지 받으러 가야지. 큰일 났다. 엄청 좋아하네. 갈 생각을 안 하네. 빨리 가자, 카.
혼자 가니까.
아, 돗자리 폈어? 돗자리 폈네. 이야, 이 BTS의 세계와 엘리베이터 안에도 있네. 방탄소년단 사랑해. 마사지 받으러 와 태국 방콕. 마사지, 사지, 사지, 마사지, 사지, 사지. 아, 졸려 카. 내일 봐. 마사지. 아, 깜빡했다. 링크를 아래 설명란 댓글 고정해 놓을 테니까 그걸 통해서 가입해줘 카.